안녕하세요, 망고상회입니다. 어, 오늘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립 사용하는 방법 두 번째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어떻게 구매하는지까지 한번 알아봤어요. 한번 구매해 보셨나요? 네. 어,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이 부분을 조금 저희가 한번 만져볼까 해요. 이 그립에 보면 여기 저희 지금 제 이름이 마인드업 영육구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거 너무 좀 그러면 이런 것들도 좀 바꿔볼 수 있겠죠. 그래서 뭐 프로필 수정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쪽, 이쪽에 맨 오른쪽 아래에 사람 모양으로 된 데가 있어요. 네, 이 사람 모양 이거 클릭하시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 지금 이쪽 이 부분, 이 부분 왼쪽 맨 위에 부분 여기 설정 모양이 있죠. 자, 이거 설정 클릭해 보면 여기에 프로필 수정이라고 있습니다. 자, 프로필 수정 한번 해볼까요? 뭘로 할까요? 자, 우리 망고상회니까 망고상회로 해보겠습니다. 자, 망고상회 좋죠. 자, 확인. 어, 지금 수정은 삼십일 후에 한대요. 아, 삼십 일 동안 안 바꿔야 되는데. 자, 확인. 어, 됐어요. 아, 됐습니다. 자, 이번엔 사진도 한번 바꿔볼게요. 아까랑 똑같이 프로필 수정으로 갔습니다. 자, 사진 바꾸기, 이미지 바꾸기, 이미지 사진 삭제하기 뭐 이런 게 있네요. 자, 여기서 사진 촬영할 수도 있고요. 앨범에서 선택할 수도 있어요. 자, 앨범에서 선택을 전 눌렀고, 여기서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네, 보통 일반적으로 비슷한 맥락이죠. 자, 이렇게 클릭. 어. 자, 이렇게 해보면 이거 편집, edit photo 하면은 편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이렇게 옮길 수 있네요. 네, 옮길 수 있고 좀 줄일 수도 있고. 네. 뭐 저는 그냥 그대로 해볼까요? 이게 뭘까요? 어, 이건 확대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더 커지고요. 이렇게 하면 더 적어지고요. 저는 일단 좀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편집, 여기 오른쪽 위에 이 부분, 음, 보이실지 모르니까 한번 선택해 드릴게요. 자, 이 부분, 이 부분 하면 이제 저장이 되는 겁니다. 자, 저장 한번 해볼게요. 자, 됐네요. 자, 망고상회. 자, 이렇게 뒤로 가게 하면 딱 됩니다. 자, 개인정보 수정 한번 눌러볼게요. 아, 여기 휴대폰 번호 이거, 아, 죄송해요. 자, 이렇게 공개할, 이미 뭐 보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연락, 연락 주셔도 유부남이니까. <laughs> 네. <laughs> 연락 안 주셔도 됩니다. 자, 로그인 관리. 어, 네, 여기 보면 페이스북 뭘로 했는지 자, 로그인이 돼 있죠. 전 이거 이메일로 했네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차단 목록. 어, 예를 들면 제가 뭐 그 어떤 사람을 차단할 수 있나 봐요. 이거는 차단한 사람이 없어서. 자, 푸시 알림은 여러분들 그 핸드폰에 이제 관련 것들이 이제 알림이, 알림을 하겠냐 안 하겠냐 이런 것들이에요. 자, 그래서 내가 팔로잉하는 그리퍼가 라이브를 시작할 때 이렇게 바이브, 나, 라이브 방송 알림을 눌렀죠. 이거 막 너무 이렇게 오는 게 싫다, 너무 많이 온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끌 수 있어요. 네, 그리퍼가 새 브이오디 방송을 공개했을 때 이것도 끌 수 있어요. 나중에 필요하면 다시 끄면, 네, 켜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 구매한, 구매 정보 알림, 구매한 상품의 배송 추적, 상품 문의 답변 등 이런 것들을 알고 싶다. 그러면 여기 켜놓고 아니면 끄시고, 이것도 추천 라이브나 할인 혜택 같은 것들을 받아보고 싶다 그러면 켜놓으시고 아니면 끄시고. 어, 여기 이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네요. 알림을 끄시면 새롭고 재밌는 라이브 할인 혜택 알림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알림을 끄시겠습니까? 네, 유지하셔도 되고요. 끄셔도 됩니다. 다시 키면 되니까요. 그쵸? 서비스 공지 이것도 끄셔도 됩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알겠죠? 껐다 켰다 여러분들 자유롭게 하실 수 있어요. 켜놓으면 이제 뭐 알림들이 오시, 오겠죠, 그립에서. 자, 여기 보면 목록 스크롤 시 쓰리지 엘티이에서 자동 재생. 이거, 이거는 여러분들 엘티이를 쓰시는 분들은 핸드폰으로 쓰시니까 이걸 켜놓으시면 이제 와이파이가 안 되고 자기 핸드폰에 있는 엘티이로도 이게 장, 된다. 근데 이걸 끄시면 여러분 핸드폰 엘티이가 되지만 와이파이가 되는 곳에서만 된다, 이 말이죠. 네, 저는 그냥 놔두겠습니다. 자, 공지사항. 어, 여기 공지사항 보면 쭉 나오네요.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어요. 네. 문의사항들이 있어요. 자, 문의사항. 자, 여기서 보면은 배송 및 주문 문의, 이걸 제일 많이 보시겠죠. 자, 여기 근데 제가 주문한 게 없어서 안 뜨네요. 이건 나중에 제가 주문하게 되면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문 내역에서 판매자 일 대일 문의를 해주래요. 그래서 주문 내역이 있어야 가능한 부분. 자, 여기 보면 그립 고객센터가 있네요. 어, 이, 이때만 가능하대요. 아침 열 시에서 저녁 여섯 시까지. 그래서 여기 뭐 예를 들면 자주 묻는 질문에서 이런 식으로도 있어요. 어, 가입, 로그인, 탈퇴, 아이디를 모르겠습니다. 어, 이런 것들 뭐 다 물어볼 수 있겠네요. 채팅 문의, 어, 여러분 채팅으로 또 물어보실 수 있고요. 전화 문의, 여러분들 전화가 편하신 분들은 여기로 해서 바로 전화 걸기를 누를 수 있어요. 뭐 물론 태블릿이나 이런 것들로 하시는 분들은, 어, 연결을 안 해놓으면 전화를 이걸로 태블릿은 못 걸겠지만, 자, 판매자 입점 및 이용 문의, 이것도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약관 정책 뭐 이런 것까지 다 보시는 분들은 없겠죠? 이용자 코드, 뭐 로그아웃, 아까 그 저번에 했죠? 로그아웃. 탈퇴 누르면 아재 아예 이제 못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망고상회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내가 팔로잉하는 사람 두 명이 있대요. 자, 이거 저번에 알려드렸지만 한 번 더, 내가 안 하고 싶으면 탈퇴. 자, 이것도 내가 안 하고 싶으면 탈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뭐, 안, 굳이 탈퇴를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되는데 그냥 해보는 거예요. 복습처럼. 자, 여기 아까 여기 설정 들어갔었어요. 그쵸? 자, 설정 들어가서 여기 있는 걸 싹 다 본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 여기 오늘 또 쿠폰이 이렇게 보면은 쿠폰이 새로 들어와요. 매일매일. 그래서 로그인 하실 때마다 새로운 무슨 쿠폰들이 막 날라올 겁니다. 네. 상품 리뷰 내역. 어, 뭐 없어요. 네. 내가 남긴 일 대일 문의 내역. 뭐 그런 것도 없어요. 자, 해볼 겁니다. 하나씩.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자주문 질문에서 여러분들, 어, 이제 다 여러분들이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그래도 그냥 많이 궁금할 것 같은 것부터 조금 몇 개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여기는 회원제니까 비회원은 안 될 거고요. 자, 결제 방법. 결제 방법 어떤 것이 있나요? 한번 볼까요? 자, 여러 가지 신용카드나 뭐 카카오페이나 여러 가지 것들로 되네요. 계, 계좌이체까지 되고요. 자, 여기 주문을 취소하고 싶어요. 네, 이거는 결제 완료 상태에서 마이탭 주문 배송조회 화면에서 주문 취소를 할 수 있대요. 마이탭. 자, 마이탭은 어디지? 자, 마이탭에서 마이탭에서 주문 배송조회에서 여기 뭐가 뜨나 봐요. 네, 그러면 여기서 주문 취소할 수 있다 라는 말입니다. 자, 다시 설정 가서 문의사항, 문의하기, 자주 질문, 질문. 자, 그리고 주문 완료 사이즈 변경. 자, 이미 배송 조회, 그러니까 배송 준비에 들어갔으면 여기서 취소하고 다시 할 수 있어요. 아, 배송 준비 전이면. 배송 준비 전이면 취소가 가능한데 배송 준비, 배송 준비가 이미 시작했으면 안 된다. 전이면 취소가 되는데 준비에 들어갔으면 여기에 판매자 문의를 가야 된다. 자, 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여러분들 그 이미 주문을 한 다음에 바로 막 직전에는 이제 여러분들 주문 취소가 바로 되는데, 그게 아니면 이제 여기서 여기 주문 배송조회 쪽에서 일 대일 문의 내역 해갖고 여기서 진행을 해야 된다. 좀 번거로워지는 거죠. 네. 자, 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것들은 추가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보세요. 네. 자, 어, 오늘 영상에서 이제, 어, 가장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이제 그 여러분들 설정에서 프로필이랑 이런 것들을 바꾸는 부분이었어요. 자기 이름을 바꾸고 사진을 설정하고, 그리고 주요 문의사항들을 어떻게 확인하고, 주문 배송하는 부분 확인하는 거, 취소하는 거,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그런 영상이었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걸 할 거냐. 자, 그리퍼에 도전해보세요. 이거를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그리퍼, 그리퍼랑 입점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그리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사람의 상품을 받아와서 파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에 그리퍼도 상품 등록 자체가 가능한지 여부, 막 이런 것들을 제가 문의해 갖고 배워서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두 번째 망고상회 영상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